방탄 파이팅.
민주화 천재.
내가 한 5개는 주지 않았냐?
김석훈 잘생겼다. 골든 클로즈 필름 연락 주세요.
반테.
밥 먹으러 가자.
데이드림에서 입은 패딩 그거 나 에어프레 입는 거 한 번 빌려주면 안 되냐?
오바 월드와이드 핸섬 보고 싶으면 전화해. 영원한 희망 J-HOPE 화이팅. 형 좀 늦게 자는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
형. 끝.
역시 가요 겁니다 진짜.
아, 타이밍을 좀만 더 해줘.
끝.
정말 못해요.
기억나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. <laughs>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. 내가 지금 뭘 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지금 무슨 말을 한 거지? 내 이야기가 맞나? 이상입니다.